의사도 포기한 아들, 삼 년의 기도가 만든 기적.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모든 불가능한 생각을 바꿔놓을 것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십사만 성도를 둔 가장 큰 베다니 교회 알렉스 목사님. 하지만 그분에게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할 깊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아들이 온몸이 비틀어진 뇌성마비로 태어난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왜 목사의 아들이 이렇게 태어났을까? 사람들 앞에 설 때마다 깊은 절망감에 고통스러워하던 중 멘토 목사님을 찾았습니다. 아들이 뇌성마비로 태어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 중 모든 질병과 고통을 단번에 물리치시는 치유의 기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멘토 목사님은 확신 있게 세 가지를 권면했습니다. 일. 소망찬 이미지. 아들의 건강하고 튼튼한 모습을 상상하라. 이. 강한 믿음. 의사들의 불가능하다는 말에 흔들리지 마라. 삼. 불가능에 도전. 이 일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실 기회다. 목사님은 일 년, 이 년 그리고 삼 년 동안 매일 아들에게 안수하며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싶었지만 모세는 쓰임받기 위해 사십 년을 기다렸다. 나는 겨우 삼 년이다. 라고 외치며 계속 용기를 냈습니다. 드디어 사 년째 되는 첫날 아침 기적의 문이 열렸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라고 부르자 그 자리에서 온몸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이 기적의 주인공은 자라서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해 장교가 되었고 제대 후에는 신학을 공부하여 아버지 교회에서 부목사로, 지금은 담임 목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아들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매일 본다고 고백하는 알렉스 목사님. 성경 말씀은 처음부터 끝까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스토리입니다. 이 기적의 이야기처럼 여러분도 모든 불가능에 도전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겁니다.